3장의 1장 3절에 보면 여호와의 낯을 두 번이나 피했다라고 말한 것을 보면 요나의 불순종이 틀림없습니다. 이 사건은 알레고리하거나 우화하거나 설화가 아니라 실제로 일어났던 역사적인 사건인 것입니다. 요나서 가운데 전체적으로 5개의 단어를 한눈에 볼 수 있도록 말을 한다면 요나서에서 큰 성 니느웨 성에 대한 부분, 두 번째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요나, 그는 불순종함으로 대가가 바다에 던져지고 던져졌던 요나는 살아서 물고기 뱃속에서 하나님 앞에 부르짖고 기도하며 또 하나님은 이 물고기를 준비하셨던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같은 것을 볼 때 이 요나서의 네 가지의 목차를 잠깐 오늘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왜 여호와의 낯을 피해서 도망갔으며 또 하나님은 왜 요나를 뱀이창까지 내려가게 했고 또 뱀이창에 내려간 요나는 잠들다가 어떤 위기를 만났는지에 대한 보겠습니다. 첫째로 여호와의 낯을 피했다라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이 요나서 가운데 성경에 나오는 이 지중해 연안의 욥바인데 예루살렘에서 55km 떨어진 이곳에서 요나는 니느웨로 가지 아니하고 다시스로 가는 배를 탔습니다. 이 다시스로 가는 배는 사실상 거리가 어마어마한 거리인데 이 거리가 약 4,000km가 되는 먼 거리입니다. 이 4,000km가 되는 먼 거리를 갔는데 하나님이 요나에게 가라고 하는 거리, 니느웨의 거리는 바로 800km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가라고 하는 이곳에 가지 아니하고 그는 4배 정도 이상 먼 거리를 도망가면서 하나님의 얼굴을 피하. 하나님이 요나를 니느웨로 보낸 이유가 무엇이냐 하면 이 니느웨 성이 너무 악독이 심해서 하나님께 상달되었다라고 성경은 말합니다.
그래서 이 악독이 심했던 이곳에서도 그래도 경건한 성도들이 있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성도들이 있기 때문에 이들의 부르짖음을 하나님이 들으신 것입니다. 이 부르짖음을 통해서 요나는 가려고 했지만 너무 무서워서 가지 못했던 것을 보면 하나님의 명령을 거역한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하나님의 얼굴을 피하려고 도망했던 이 요나에게 하나님은 어떤 모습으로 다가오셨을까요? 피하다라는 이 말은 밀레페네란 말입니다. 밀레페네란 이 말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외치기가 싫어서 또한 두렵고 너무 무서워서 이 사명의 길 가기가 너무도 싫은 것입니다. 큰 물고기를 통해서 하나님은 요나를 회개하게 하고 그리고 제 사명을 깨닫게 한 것입니다. 요나는 성경에 보니까 다시스로 가는 배에 올라탔습니다. 성경에 보니까 그들과 함께 다시스로 가려고 배 삯을 주고 그리고 배에 올랐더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가 함께 한번 보겠습니다.
오빠, 왜 인사도 없이 가?
뭐 하러 나왔어? 들어가.
오빠 줄 거 챙겨놨는데 안 갖고 갈 거야? 오빠, 니네베 가는 거 맞아?
아니, 다시스로 갈 거야.
뭐? 오빠 왜 그래? 거긴 반대쪽이잖아. 일단 집에 가서 아빠랑 얘기.
요한나! 니네베를 어떻게 가? 난 절대 못 가.
근데 다시스는 왜 가? 언제 올 건데?
나도 몰라.
뱀이창에 내려간 요나는 성경에 보니까 깊은 잠을 잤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뱀이창에 내려간 요나는 깊이 잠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배는 바로 교회를 상징해 주고 있습니다. 뱀이창에 내려갔다고 하는 것은 심령이 어두워진 영혼이라고 보면 교회 출석에도 은혜를 깨닫지 못한 자들이 참 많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사명을 깨닫지 못하면 뱀이창에 내려가서 어두운 심령들처럼 항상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지 못하는 자들과 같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보면 잠들다가 위기당했던 사람들이 많이 나옵니다. 그 가운데 삼손은 두 눈이 뽑히고 비참하게 죽었고, 다윗은 간음하다가 살인죄를 저질렀습니다. 베드로도 예수님을 모른다고 세 번이나 부인했고, 유두고는 설교 시간에 졸다가 창문에 떨어져 죽었습니다. 성경의 잠언서 6장 9절 말씀처럼 게으른 자여 네가 어느 때까지 눕겠느냐 그 말씀하신 것처럼 결국 눕고 졸고 자면 빈궁이 강도같이 찾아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얼굴을 피했던 이것은 무엇 때문이라고 봅니까? 사람과 사람 사이에도 관계가 좋지 아니하면 서로 얼굴을 피해 갑니다. 하나님과의 관계는 좋다 할지라도 악성인 사람, 나쁜 사람, 니느웨 사람들이 싫어서 이 요나는 가지 않았습니다. 그것처럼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가까이 하시리라. 우리도 하나님의 얼굴을 피해서 도망가는 것은 결국 멀리 가지 못합니다. 오늘 또 좋은 하루가 되는 것은 하나님이 여러분과 함께 동행하고 하나님이 여러분과 함께 가까이 계시기 때문입니다. 오늘 또 하나님의 심장 소리와 하나님의 숨쉬는 소리가 여러분 심령에 울려지기를 축복합니다.